요즘 제가 병원에서 보면 갑자기 허리가 아프다고 오시는 분들이 갑자기 늘었어요. 이제 학생들 있죠. 밖에 못 나가고 계속 인터넷으로 강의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하루 종일 이제 앉아서 생활을 하다 보니까 갑자기 허리가 아파졌고, 이렇게 앉아서 생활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늘었거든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주 간단한 팁을 좀 가르쳐 드리려고 시간을 마련을 했습니다. 내 허리가 왜 아픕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사실 허리병의 90%는 자세, 그리고 움직이지 않는 생활습관, 이런 것 때문에 오는 거거든요. 보통 우리가 이제 앉아있을 때 보면은 저처럼 이렇게 똑바로 서 있는 게 아니라 대부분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공부하는 학생들도 보면 이제 인터넷 하면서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합니다. 이제 그러면 허리에 이런 배열이 깨져 버려요. 원래는 날씬하게 이렇게 S라인을 이루어진 허리가 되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 굽어진 허리가 되어야 되는데 이 허리가 이렇게 되면서 굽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이 허리뼈에 있는 이 연골, 이 디스크라고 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쉽게 닳아서 허리병을 일으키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앉는 자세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하나, 운전 많이 하신 분들 있죠. 운전 많이 하신 분들도 역시 이 디스크가 직업병입니다. 계속 앉아서 생활을 하시고 또 이제 운전을 하게 되면 자동차가 계속 굴러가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진동이에요. 그 진동이 계속 허리를 흔들리기 때문에 바른 자세에서 충격이 가는 거하고 이 굽은 자세에서 충격이 가는 거하고 틀려요. 약간 굽은 자세에서 하게 되면은 이 허리로 가는, 디스크로 가는 압력이 더 많기 때문에 조그만 충격이 더 많이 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앉은 자세는 내 허리 디스크라는 압력이 가장 적은 자세이기 때문에 진동이 가더라도 훨씬 더 적게 허리 디스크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바른 자세를 취해서 운전을 하시는 것이 허리 디스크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런 허리 필로우가 있는데, 이런 허리 필로우 같은 경우는 약 높이가 한 1인치, 2인치 정도 돼 있거든요. 이런 정도의 높이를 갖고서 의자에 대고서 허리가 뒤로 제껴진 상태에서 이제 컴퓨터를 하든지 공부를 하거나 일을 하게 되면 허리가 굉장히 많이 편해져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진료실에 이런 이제 허리 필러를 의자에다가 놓고서 사용을 합니다. 이 허리 필러를 사용하는 위치는 보통 이제 허리의 곡선, 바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그 곡선이 만들어지는 부위 있죠? 그 부위에 살짝 움폭하게 닿을 수 있는 그 위치에다 놓는 것이 이제 허리에 가장 좋고요. 또 한 가지 팁은 우리가 이제 의자에 앉아 있을 때 이렇게 똑바로 앉는 것보다는 약간 이 골반이 살짝 올라가는 게 허리에 부담이 덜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렇게 대고서 이렇게 앉게 되면은 이제 골반이 약간 이제 굴곡이 됩니다. 이런 자세는 허리에 있는 긴장을 풀어주는 자세이기 때문에 허리 통증이 있는 분들한테 굉장히 효과적으로 쓸 수 있고, 공부하는 학생들에게도 사실은 약간 이렇게 이 골반이 올라갈 수 있도록 자세를 해주면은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으실 거예요. 안 하던 분이 처음에 할 때는 좀 불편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좀 불편하더라도 조금씩 하루에 10분씩 20분씩 점점 점점 증가하면서 이제 사용을 하게 되면 의외로 허리 아픈 분들이 굉장히 허리가 좋아져 가지고 오는 분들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있거든요. 오늘은 닥터 다이어리 여러분들께 이런 이제 허리 베개가 얼마나 여러분들한테 중요한지 허리 베개의 필요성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팁이 있으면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